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 시황입니다. 오늘장도 하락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은 어제 기대와 완전히 반대여가지고 오늘도 또 얘기가 또 많을 것 같습니다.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섹터가 약세였습니다. 월요일 반도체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 반도체 섹터가 계속 하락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그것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금리가 떨어져 있고 환율도 떨어졌고 그리고 나스닥 올라가고 지금 기술주들이 상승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조건이고, 그리고 또 마침 D램 가격도 최근에 바닥을 찍고 살짝 올라오는 듯한, 아직 뭐 강한 매수는 없는데 살짝 올라오는 듯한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삼성전자의 실적도 좋았고 삼성전자가 빠질 이유가 없죠. 근데 삼성전자가 오늘 하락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기관의 매도가 있긴 한데 외국인은 지금 삼성전자를 강하게 매도를 잡고 있진 않아요. 시작부터는. 근데 기관의 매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냥 포기하고 매도를 해버리는 그런 모양이 지금 이틀째 연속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왜 빠지느냐, 이걸 좀 고민해 봐야 되겠는데, 제가 어제는 반도체 회의 때 좋은 얘기 나오지 않겠느냐, 석유 산유국들도 잘 살았는데 우리도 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성전자의 입장이 지금 상당히 난감한 상태입니다. 지금 중국의 공장을 두 개를 지으면서 거기에 한 25조 정도를 투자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중국 쪽으로 작년에 그 반도체 매출이 43조예요. 그러면 미국에서 이번에 미국에다가 공장을 지어라 이 얘기만 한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뭐 크게 어려울 게 없죠. 그냥 공장 더 지으면 되잖아요. 돈 있으니까. 네, 지으면 되는데 중국 쪽으로 들어가는 반도체를 줄여라 아니면 끊어라 이렇게 나온다면 삼성전자의 단기적인 실적에 상당히 강한 악재가 될 가능성이 있겠죠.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도 그 가능성이 있을 만한 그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삼성전자 하나 때문에 다음 주부터 이제 우리나라 시장은 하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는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그 3월 31일 날 미얀마 사태 때 현금화를 해보는 것도 어떠냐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섣부른 결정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시황이라는 거는 급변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월요일 밤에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월요일 날 지금 위험을 조금 줄여놓을 필요가 있는지, 삼성전자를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니까 이게 또 지금 현재 500조가 넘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많이 빠진다면 지수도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지수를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위험을 조절할 필요가 있다. 네, 다른 쪽은 아닌데요. 이 두 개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미국 시장은 연준 의장의 발언, 와튼스쿨 시걸 교수의 발언으로 상승했습니다. 근데 국내장은 이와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유가 궁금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가 약세고요. 그리고 현대차 그룹이 오늘 다 많이 빠졌죠. 어제 뭐 글로비스의 지분 블록딜 관련 소문이 있어가지고 올랐다고 그런 얘기가 나중에 있었는데, 오늘은 또 이 자동차 쪽으로 뭐 기관과 외국인 둘 다 매도가 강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오늘은 삼성전자의 영향이 가장 컸던 것 같고요. 아침에 살짝 떨어지다가 반등이 나왔었죠. 네, 반등이 나오다가 12시 정도에 반등이 나오다가 2시 조금 가까이 돼서 갑자기 하락이 커졌는데, 그때 기관이 한 2,500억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의 선물도 유지를 하다가 매도 쪽으로 방향을 잡았는데요. 그때 나쁜 뉴스가 하나 있었죠. 네, 그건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연준의 얘기는 사실 뭐 크게 변화가 없는 거죠. 그냥 뭐 인플레 올라가면 조정할 도구 있으니까 다시 끌어내릴 거고, 뭐 인플레는 일시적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뭐 더 이상 뭐 언급할 것도 없고, 그리고 미국 시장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좋은데 우리나라는 한 종목의 그 편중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 종목이 잘못되면 뭐 시장 전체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 영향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그런데 오늘 오후에 나왔던 그 희토류 관련 뉴스, 그거를 이제 조금 이따가 언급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삼성전자의 급락을 우려하고 계신데 그럼 다음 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20% 이상이기 때문에 지수 쪽에, 그 펀드겠죠? 그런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현금화를 할지 안 할지. 네. 현금화를 했는데 주가가 오르면 그때 또 따라 사도 되는 거죠. 뭐 그거 몇 프로 올랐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아쉬운 부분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에 대해서 미국이 요구하는 게 뭔지, 그게 만일에 중국 쪽에 나가는 수출, 매출에 영향을 주는 거라면 삼성전자의 하락이 생각보다 조금 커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20년 넘게 일하면서 삼성전자의 사업보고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오늘 사업보고서를 한번 열어봤어요. 그걸 보고 지금 중국 쪽의 매출이 43%, 그리고 그 외 지역이 47%인데 상당히 큽니다. 이게 너무 큽니다. 이게. 그래서 거기다가 이 반도체 쪽에서 나온 이익이 전체 이익의 50%예요. 거기에서 43%면 이 매출이, 영업이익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그게 충격받으면 큰일 나니까 조금 위험은 회피하는 게 좋습니다. 회피했다가 그리고 위험이 제거되고 나면 들어가면 되겠죠. 네.
삼성전자에 대한 우려에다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배터리 소송에 대한 바이든의 거부권 행사 기간이 만료되는데 오늘 조지아 주지사가 또 거부권을 촉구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한 개 회사는 조금 빠졌잖아요. 네, 그게 이제 거부권 행사 기한이 거의 다 됐으니까 뭐 만일에 행사가 안 된다 그러면 사실 그쪽은 미국에서 배터리 사업을 접어야 되는 거죠. 못 파니까 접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저는 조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미국이 배터리에 대해서 공급망을 쥐고 있으려면 여러 기업이 투자를 해서 배터리 공장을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하겠죠. 근데 왜 결정을 안 하고 아무런 답도 없고 이렇게 질질 끌고 있느냐. 뭐 나름대로 생각은 하겠지만 저는 제 생각에는 그 부분은 조금 긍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사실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쪽도 지금 시장에는 약간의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은가. 그 회사가 얼마 전에 또 양극재 회사랑 계약을 맺었다라는 얘기 때문에 양극재 회사가 올랐어요. 오늘도 양극재 회사는 올랐죠. 네. 그러니까 그것도 또 분리해서 생각해야 되는데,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쪽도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해야 되고요. 배터리도 배터리를 제조하는 회사하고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 그 안에 들어가는 뭐 분리막이나 뭐 동박이나 뭐 이런 것들 만드는 회사하고는 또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왜 갑자기 그게 결정나지도 않았는데 계약을 맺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뭐 미국이 원하는 거는 공급망을 자기들 손에서 제어를 할 수 있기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게 우리나라의 시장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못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미국이 중국의 슈퍼컴퓨터 회사 9개를 블랙리스트에 추가를 했는데요. 2021년 전략적 경제법을 초당적으로 마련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시나리오가 궁금합니다.
네, 이게 지금 오늘의 관건인데요. 오늘 2시 이후에 중국 장시성 간저우라는 곳에서 희토류를 생산하는데, 거기 희토류 생산하는 40에서 50% 정도 기업의 생산이 중단하겠다. 언제까지? 다음 달 7일까지, 이달 말까지, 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 뉴스 나오고 나서 시장이 갑자기 급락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블랙리스트로 지정한 거에 대해서 중국이 대항 조치를 했다라는 거죠. 이제 충돌하는 겁니다. 이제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네. 이게 블랙리스트 지정하는 과정이 좀 웃긴데, 그 중국의 파이티움이라는 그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가 그 5나노급 그 반도체, 그 초정밀 반도체를 설계를 해서 대만 업체 알칩이라는 회사한테다가 맡겼어요. 그거를. 그랬더니 이 알칩 회사가 TSMC에다가 얘기한 겁니다. 미국이 몰랐던 거죠, 그거를. 네. 근데 이 파이티움이 만든 반도체를 어디서 쓰냐 하면 극초음속 미사일을 설계하는 데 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사일을 설계하는 회사는 이미 블랙리스트에 들어있었는데, 이 파이티움이라는 회사가 블랙리스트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몰랐는데 이걸 한 다리 건너가지고 TSMC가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걸 알게 됐어요. 파운드리에다가 맡기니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건데, 그러면 이게 TSMC가 문제잖아요. 근데 TSMC는 지금 오늘 발표된 그 2021년 전략적 경쟁법이라는 거를 지금 마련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만이 아주 중요한 동맹국가라고 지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일본, 필리핀, 태국 이렇게가 중요한 동맹국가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거기에 지금 대만은 TSMC라는 가장 강력한 파운드리 업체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삼성전자라고 하는 강력한 D램 업체가 있는 거죠. 네, 상당히 중요한 그 동맹관계를 유지를 하려고 하는 건데, 이게 우리 그 삼성전자가 지금 중국의 공장을 갖고 있는데 그 공장은 낸드 플래시 공장이에요. 그게 전체 capa의 35% 정도라고 하는데, 사실 낸드 플래시는 이미 중국에서도 많이 만들고 있고요. 이 저장 매체는 제가 볼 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문제는 파운드리입니다. 아주 중요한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해서 생산을 맡길 곳이 필요한데, 그게 지금 TSMC라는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 그럼 미국이 아마 제어하려는 거는 이 파운드리 쪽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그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이 여러 곳에서, 지금 오늘도 대만 영해에서 그 중국의 전투기들이 날아다녔어요. 지금 벌써 5일째입니다, 지금. 네. 그 과시한다, 뭐 이런 건데, 그리고 필리핀 그쪽 밑에 이 남중국해죠. 그쪽에 지금 중국 어선이 220척이 도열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중국 정부는 자기들이 시킨 거 아니다. 그럼 뭐 안 시켰는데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게? 그런데 필리핀 쪽에서는 민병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과 필리핀이 1951년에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한 게 있습니다. 그거에 근거해서 필리핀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네. 근데 2016년도에 중국이 필리핀 그 섬이 있거든요. 그 산호섬이 있어요. 휘선이라고 하는. 거기에 대해서 그 재판소에서, 국제재판소에서 이게 필리핀 땅이다 이렇게 판결을 했는데 중국은 거기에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지금 중국이 남중국해의 자기 영역이라고 하는 게 이쪽에 베트남이 있고요. 이쪽에 필리핀이 있고 그 밑에 인도네시아가 있거든요. 이까지 자기 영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왜 자기 영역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대만과 필리핀 중요한데 미국이 중요한 동맹국가다라고 지목해서 지금 그 긴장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시나리오라는 게 지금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지만 설마 군사적인 충돌이 있을까라고 싶거든요. 네. 그렇게까지는 가지는 않을 거라고 했고, 그리고 국무부에서도 외교적, 경제적으로 모든 조치를 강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군사적은 아니죠. 근데 비행기 자꾸 날아다니고 하면 위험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그 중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가 4.4%가 급등했어요. 전월에 1.7%였던 게 4.4% 급등했습니다. 원래 이 인플레이션은 미국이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일 것 같았는데 중국이 인플레이션을 수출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예. 중국 때문에 물가가 오른다. 이렇게 전향이 되는 거죠. 원망이 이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는 채권 축소, 어제 네덜란드 은행에서 채권 축소 매입을 축소를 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번 분기까지는 채권 매입을 늘리고 3분기부터는 축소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6월 달에 다시 논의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유럽은 채권 매입을 축소하기 시작하면 그게 끝나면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물가 대응해가지고 금리를 올릴 수 있는데 유럽도 지금 그 미국과 중국 간의 이 충돌에 참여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만 이게 완전한 봉쇄가 되는 건데, 얼마 전에 보니까 중국이 러시아하고 중국도 동맹을 결성하고 있어요. 동맹을 결성해서 미국의 가장 취약한 부분, 그게 뭐냐면 달러거든요. 달러의 국제적 지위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발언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건드리지 말아야 할 걸 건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미국 측에서도 지금 중국이 제일 민감한 부분이 위구르, 그리고 대만, 홍콩이잖아요. 근데 이번 그 법안에도 대만, 홍콩, 위구르가 실려 있습니다. 네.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건드린다라는 거죠. 이제 싸움이 시작되는 건데 희토류 이 문제가 제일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첨단 산업에는 이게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네. 당장 지금 중국이 생산을 중단해버리면 이거 반도체 못 만들거든요. 네. 앞으로는 이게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나라는 또 핵심 국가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G20 재무장관 회의 이후에 글로벌 법인세에 대해서 미국이 적극적인 제안에 나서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디지털세 부과에 반발해서 보복관세를 부과하던 것과 달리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글로벌 증시와 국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합니다.
일단 그 원래 프랑스가 디지털세 부과한다 그래가지고 미국이 보복관세 뭐 부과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갑자기 글로벌 법인세를 얘기하면서 미국이 상당히 이렇게 물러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과를 해라. 매출이 발생한 나라에서 과세를 해도 된다. 대신에 인터넷 기업에 한정하지 말고 다른 제조업체, 그런 업체들도 글로벌 기업 중에서는 타국에서 발생한 매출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지금 글로벌 법인세 하한선을 21%까지 끌어올리려고 하는 건데, 유럽의 아일랜드나 뭐 다른 나라들의 법인세가 지금 12% 정도, 16% 이렇기 때문에 그걸 끌어올리려면 상당히 큰 애로사항이 있겠죠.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이 한 발 물러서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 인터넷 기업이 많잖아요. 특히 구글, 이 구글세라고 하는 디지털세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걸 물러서겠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유럽, 물론 그 법인세가 주 목적이다라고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일단은 우방을 확실하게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경에 군사를 집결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반 우크라이나, 반 러시아 진영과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데, 독일이 참다 참다 메르켈 총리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푸틴 대통령한테. 네, 하지 마라. 경고를 했어요. 근데 어제 말씀드렸지만 러시아에서 독일 쪽으로 가스관이 두 개 연결돼 있거든요. 러시아가 그 가스관 문을 닫아버리면 독일의 경제가 멈춥니다. 예, 그래서 미국이 계속 그거 하지 마라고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네. 근데 참다 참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푸틴은 아예 무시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공격할 것처럼 지금. 러시아는 그 우크라이나를 자꾸 크림반도 이미 먹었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를 자꾸 침공을 하려고 하는 거고, 중국은 이쪽 남중국해 쪽으로 이쪽을 자꾸 침공을 하려고 하는 거고, 네. 이 긴장감이 높아지는 거죠. 지금 현재 우방이 필요하고 긴장감은 높아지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뭐 베트남이 그런 기회를 또 잡아가지고 지금 자국의 이익을 지금 증대하고 있는데, 미국이 지금 다른 데서 상당 부분 양보를 하면서까지 동맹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그게 이제 완료가 되면 싸움이 이제 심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북한에서 김정은이 뭐 이렇게 어떤 결단을 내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뭐 그 내용이 뭐 우리한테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겠죠. 근데 지금 북한과 우리나라의 입장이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미국과 중국이 충돌하는데 대만이 제일 중요하지만 우리나라와 북한도 아주 중요한 곳이거든요. 근데 일본이 지금 우리나라와 사이가 안 좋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이 한일 관계 악화가 한미일 동맹에 지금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이거 좀 어떻게 좀 해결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제일 중요한 게 북한이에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뭐 이쪽 부분에 있어서도 이게 정치 외교적인 부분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줄을 잘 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에 특히 주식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줄 수 있어가지고 지금은 경제는 무조건 좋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뭐 비싸고 말고 이런 거 필요 없고 좋다고 보는데 정치 외교적인 부분을 더 신경 써서 봐야 될 타이밍이죠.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4월 달에 주가가 빠졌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올지 다음 주가 매우 중요하니까 다음 주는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